네, 안녕하세요. CARSCAPE 류정환입니다. 제가 오늘은 조금 다른 보정이라고 해야 될까요? 보정이라면 보정이고, 어, 좀 다른 기술 뭐 그런 걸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그건 바로 이제 이, 이런 배경을, 이런 배경을 달리는 것처럼 만들어 주는 거를 한번, 어, 만들 때, 이런 배경을 달리는 것처럼 만들 때 쓰는 그런 기법들 한 두 가지 정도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그 이제 보통은 이제 포토샵에 있는 기능 중에 하나인데, 여기 필터에 이제 블러 갤러리에 이제 패스블러 이런 걸 활용하시면은 요 지금 보시면 요 막대기가 뱅글뱅글 돌아가죠. 요거를 이용해서 이제, 어, 이렇게 달리는 것처럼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 근데 요거를 이제 쓰는 거 보여드릴게요. 요게 사실은 뭐 그렇게 완벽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없는 것보다는 훨씬 좋은 정도인데, 우선 먼저 이거를 쓰기에 앞서 지금 이 길을 보시면 여기부터, 여기가 제일 끝지점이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쭉 길이 쭉 가게 되는 형태를 보이는데, 이럴 때 그러면은 이 블러 갤러리 패스 블러를, 이 막대기를 끝에서부터 끝까지 야, 약간 이 부분이 나가도 돼요. 이 부분이 살짝 나가도 상관없으니까 뭐 그거는 신경 쓰실 필요 없고, 지금 막대기를 이쪽으로 마우스를 가져오면 이렇게 주변에 회색 테두리가 이렇게 보이시죠? 요게 이제 속도인데, 얼마만큼의 양으로 이제 이 블러를 먹일 것이냐 요건데, 보통, 어, 이런 트래킹 샷을 많이 찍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패닝 샷이나 먼 거리일수록 모션 블러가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약간은 최소화 시킨 상태에서 이제 가까운 쪽, 이 가까운 쪽에는 약간 더, 지금 여기 화살표 빨간색으로 보이시죠? 약간 속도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방향을 나타내는 이런 식으로 해주면, 여기를 아예 없애볼게요. 아예 없애면은 거의 이 정도 이렇게 되는데, 요게 이제 사실 자세히 보면은 조금 어색한 부분이, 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요 지금 요 검정색 요 라인을 따라서 하나 더, 음, 그려줍니다. 그럼 위와 마찬가지로 얘도 거의 없게끔, 아, 여기는 살짝 있어도 돼요. 왜냐면은, 어, 이 수평선 라인보다 훨씬 더 앞쪽으로 와 있기 때문에, 음, 조금 더 앞으로 됩니다.
여기는 네모, 그냥 이 정도 임의대로 요 차선을 가운데로 맞춰서도 완전 없지는 않게끔 살짝만 있게 하고요. 자, 그리고 중요한 게, 어, 여기서 보시면 요 건물, 요 앞에 거는 살짝 모션 블러가 들어가도 되지만 이 뒤에 요 산들은 사실 여기랑 여기는 모션 블러가 먹히면은, 어, 좀 이상해지죠. 그래서 여기는 모션 블러를 빼주는 게 좋아요. 어떻게 빼주냐, 이렇게 따로 설정을 하신 다음에 없는 것처럼 해버리면은 살짝만 해도 되겠네요. 살짝만, 아주 살짝 해주시면 여기도 살짝 없애고, 하늘도, 하늘은 사실 이 블러가, 이 모션 블러가 일어나면은 안 되죠. 하늘이 그 가까이 있는 사물이 아닌데, 구름 같은 거, 구름 같은 게 그렇게 가까이 있는 게 아닌데 블러가 일어나 버리면은 조금 어색할 수가 있으니까 신중하게 보시면서 요거를 살짝 맞춰주시는 게 제일 중요한, 어, 그런 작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너무 안 하면 또 약간 되게 어색해질 수가 있으니까 조금은, 음, 들어가 주면 좋습니다. 이 정도 한 다음 한 상태에서, 어, 여기 이 taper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여기 아예 없는데 살짝 넣어줘 보시면 이게 뭐냐면은, 어, 약간, 어, 실제 이게 사실은 이제 주행하면서 찍을 때는 약간의 이 상하로 이 블러가 살짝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거를 시뮬레이션으로 살짝 보여주는 기능 같은데 제 생각에는 뭐 그렇게 뭐 뛰어난 것 같지는 않고요. 오케이를 눌러보면은 대략 이런 정도의 퀄리티의 이제 이미지가 만들어졌습니다. 어, 확대해서 봐도 뭐 여기, 여기는 여기까지 제가 신경 안 써서 조금 어색하긴 한데 이런 중요한 부분, 만나는 지점이, 이 만나는 경계선이 보이죠 지금 여기서. 근데 이런 거는 조금 뭐 애매하긴 한데 다 샘플로 이제 보여드리는 거니까 실제 작업할 때는 조금 이런 부분까지도 더 만들어서 하면은 괜찮겠죠. 자, 그리고 일단 얘를 아이고, 그리고 얘를 저장해서 음, 데스크탑에 일단 저장할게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이 포토샵에 있는 이 기능으로 한번 보여드렸고, 그리고 이런 거를 할 때 쓰는 가장 대표적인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은 어, 버츄얼 리그라고, 어, 실제 물리적인 리그를 어, 소프트웨어적으로 흉내를 내주는 프로그램이에요. 실제 리그를 하면 어, 카 리그라고 하면 약간 이런 식의 어, 이런 장비들 있죠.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런 거. 이렇게 가장 대표적으로 저도 있고 많은 분들이 쓰는 게 이렇게, 이거는 조금 너무 좀 싼티긴 한데 어쨌든 비슷, 원리는 같습니다. 석션 컵과 이제 이런 빔으로 구성이 된 음, 그런 형태죠. 보통 제 것도 이렇게 생긴 건데 이런 장비들을 쓰게 되는 걸 리그라고 하죠. 좀 저게 이제 저가형이고, 이제 이런 게 좀 더 많이 고가에 가까운 것들이고, 그리고 정말 돈이 많으면 이제 이거는 사실 리그 시스템인데 어, 사진보단 영상에 최적화된 그런 영, 리그니까 어, 논하지 않기로 하고요. 자, 그렇게 해서 지금 포토샵을 끌게요. 필요가 없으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버츄얼리그, 버츄얼리그 스튜디오라는 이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전문적으로 이제 저처럼 이게 직업인 분들은 어, 쓰게 되는 프로그램이죠. 요게 이제 또 되게 핫한, 핫했던 한때는 이거를 사용할 줄 모르면 어, 주행 장면 합성을 할 수가 없는 음, 그런 프로그램인데, 아, 일단 기능이 굉장히 많아요. 세팅부터 에이치디알아이, 뭐 오버레이, 뭐, 뭐, jitter, render 세팅 뭐 등등 뭐 굉장히 많은 기능이 있는데, 그거는 지금 제가 알려드릴 수는 없고요. 너무 복잡하고 좀 더 시간 오래 걸리기 때문에 지금은 아까와 같은 그런, 어, 모션블러 효과를 주는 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오징어 같이 생긴 요 아이콘 있죠? 이걸 누르시고, 어, 원리는 아까와 같습니다. 얘도 역시 조금 작게 할게요. 이렇게 그어줍니다.
얘는 이제 옵션, 그러니까 피씨에서는 Alt 키겠죠? 아마도. 네, 아마도 Alt 키일 거예요. 이걸 누르고, 이걸 누르면 여기서 아예 요 키 커서가 바뀝니다. 이런 식으로 요 지점을 드래그해서 지금 요 지점 이 한 포인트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조그만 거 여기에 속도계, 그러니까 속도를 얼마큼 표시할 수 있냐를 보여주는 그 게이지인데 뒤로 붙여놓고요. 여기도 뭐 살짝 앞으로 이, 이 중심선, 여기 보시면 중심선으로 가까워질수록 속도가 많이 나는 거고 이런 식으로 되는 거고요. 멀어질수록 속도가 완만해지는 형태를 보여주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와 똑같이 똑같은 형태로 이 그래프들을 좀 그려볼게요. 여기는 거의 없애고 조금 더 속도를 여기 주고요. 요게 포토샵에 있는 그 기능보다는 훨씬 더, 어, 훨씬 더라기보다 굉장히 많이 realistic하게, 어, 작업을 해줍니다. 하지만 좀 더 신중히 작업을 해야 될, 어, 필요가 있는 프로그램이죠. 자칫하면은 이제 금방 좀 허접한 오류가 보일 수도 있고요. 여러분의 작업 결과물들에. 자, 이렇게 하고 여기도 여기는 이제 아까처럼 살짝 이 블러가 일어나지 않게 살짝 끊어주겠습니다. 여기 이 지점도요. 지금도 블러 일어나지 않게 살짝 끊어주고 이 건물 쪽은 살짝만, 건물 쪽은 살짝만 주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 가운데 다이아몬드 마크 보이시죠? 조그만 거, 여기에 이제 잡아서 이렇게 휘게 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인데, 어, 그러니까 앵커 포인트인데, 이거는 이제 곡선이 조금 심한 그런 이미지에서는 저걸 쓸 수가 있겠죠. 그럼 그렇게 하고서 여기 jitter effect를 보시면 enable 누를게요. 여기 이것도 아까 마찬가지로 실제 rig을 쓸 때는 이 차가 움직이면서 생기는 상하 움직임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어, 예전 이 버츄얼리그 구 버전에서는 그 재현해주는 이런 기능이 없었는데, 어, 이 신버전은 있어요. 신버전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 나온 지 꽤 됐으니까.
이걸 누르면은 이제 여러 가지 값들을 입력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자기 개인 취향이니까 저 같은 경우는 랜덤으로 돌립니다. 예, 실제로, 어, 카메라가 어떻게 움직여 왔는지를 유추해 보면서 이 그래프를 보시면 되는데, 어, 저는 살짝 한 번 더 돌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잘 보셔야 되는 게, 여기 보시면 끝부분, 지금 이 부분 여기에 지금 뭔가 왜곡이 일어났죠? 요거는 각 이 포인트들의 값이 안 맞아서 이런 거예요. 여기 보시면 얘는 여기 있고 얘는 밖에 나가 있고 얘도 밖에 안, 안 나가 있고 이러다 보니까 이렇게 쭈그러지는, 화면이 쭈그러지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이거를 속, 속도를 맞춰 주셔야 돼요. 속도가 안 맞으면은 이렇게 조금 쭈그러드는 현상이 생기는데, 이거를, 어, 이거는 이제 많이 좀 해보셔야 돼요. 많이 해보셔야 감이 생기고, 뭐, 이거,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하면 된다라는 게 사실 없습니다. 많이 만져봐야, 어, 조금 감이 오고, 감이 생겨야 조금 수월한 작업이 되는 부분이라서 딱히 정답은 없는 점 말씀드리고요. 좀 많이 만져봐야 됩니다. 사실 저도 저 부분은 조금 조금 생겨가지고 좀 시행착오를 많이 겪으면서 만지기는 합니다. 이 각 그래프들 이제 이 속도계 바들을 만져보면서 속도가 좀 비슷해져야 이게 저 지점에 왜곡이 일어나지가 않아요. 지금 여기가 좀 제일 심한데, 여기서부터 이거는 지금 뭐가 안 맞아서 이런 것 같은데, 어쨌든 그냥 이런 식으로 지터는 빼고요. 자, 렌더를 돌려보겠습니다. 지금 저는 이게 프로 버전 아니고 라이트 버전이어가지고, 어, 사진 이미지 그 최종 뽑아서 쓰는 이미지 사이즈가, 어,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자, 렌더링을 돌리면 딜링하고 이렇게 뿅 나오죠. 요걸 이제 포토샵에서 보면, 어, 저 이미지는 여기 있습니다. 버츄얼리그 renderer라는 폴더가 생기고 그게 그 이미지가 이 안에 들어가는데, 이제 저 사실 저 renderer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지점에 생기는 왜곡들은 계속 만지면서 없애야 되기 때문에 계속 렌더링을 반복하게 되면은 저 폴더의 이미지가 잔뜩 쌓이게 되겠죠.
<clears throat> 최근에 맥북이 업데이트가 됐는데 더 느려진 것 같습니다. 업데이트 이후로. 자, 불러보면 사실 뭐 급하게 그냥 기능만 보여드린 거라 조금 뭐 이런 데가 좀 어색하긴 한데, 아까랑 비교해 보시면 얘가 훨씬 더 자연스럽다는 거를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 좀 여기는 조금 좀 이미지가 깨졌는데, 얘가 어 실제로 그 움직이면서, 어 움직이면서 찍은 이미지들이랑 굉장히 비슷한 느낌으로 이 시뮬레이션 해줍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여기에다가 뭐 차를 합성하거나 뭐 그런 거 할 때 되게 좋아요. 뭐 예를 들면 차가 이제 나중에 이런 데다가 이렇게 하나 띵 올라가 있어도 굉장히, 어, 어색하지 않게 해줍니다. 그래서 저는 어쨌든 요 두 가지 프로그램들을 다 쓰긴 쓰는데, 이제 이미지가 커야 될 때는 이 버츄얼리그 제가 가진 프로그램은 라이트 버전이라 큰 사이즈가 생성이 안 되니까 쓰지 않고, 그 외에 이제 웹용 그런 이미지들은 어, 이 버츄얼리그를 써서 만들어내고 있고요. 어, 어지간하면은 실제 리그를 사용하지만, 어, 어, 실제 리그는 이제 사용했을 환경이 좀 제약이 있다 보니까 마음껏 쓰지 못하고, 음, 상황에 따라서 쓸 수 있으면 쓰고 아니면 쓰지 않는 편인데, 일단 장비 셋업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그냥 쓰지 않습니다. 보통은 이제 버츄얼리그로 하거나 뭐 이렇게 포토샵에 있는 패스블러를 이용하거나 이런 식인데, 둘 다 나쁘진 않습니다. 하지만 조금 더 realistic하게 만들어주는 거는 역시 이 버츄얼리그 쪽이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고요. 버츄얼리그 가격이 얼마죠? 음, 버츄얼리그 가격이 내려갔나 모르겠네요. 옛날에는 비쌌는데.
라이트는 기능에 제한이 있죠. 어, 이 사이즈가 삼천 by 삼천 밖에 안 돼요. 구백구십구 불, 한 백만 원? 네, 백만 원 돈이네요. 프로 버전은. 저는 이제 사십구 불짜리. 제가 할 땐 저는 구십구 불 주고 산 것 같은데, 어쨌든 안 팔리면 가격 내려가는 거니까요. 어쨌든 뭐 이렇게 그 여러분들이 차 사진 좋아하는 분들이 봤던 많은 그런 이미지들은 다 이걸로 만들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요거 비슷한 프로그램이 또 하나 있는데 그거는 망했는지 업데이트가 안 되는지 좀 보기가 힘들더라고요. 어쨌든 이런 기능이 있다는 정도만 알아두시고, 어, 나중에 좀 더 필요하신 분들은, 어, 활용을 하면서, 물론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셔야 합니다. 그냥 쓴다고 써지는 게 아니에요. 이게 좀 알아야 돼요. 일단 기본적으로 사진을 알아야 이 기능을 쓰고 여기에 뭔가를 얹어서 이미지를 어, 연출해 나가는 그게 가능하기 때문에 조금 더 평소 연습 많이 해두시는 게 중요합니다. 어쨌든 오늘은, 어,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번에 좀 더 심화된 과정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